일주일쯤 됐나요? 제가 그 미고랭 라면 먹었던 거 기억하세요? 먹방을 미고랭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요, 요 라면 요거를 먹었거든요. 제가 이렇게 먹방을 하고 있는데 인스타에 이런 미고랭 공식 운영하는 페이지인 것 같더라고요. 아니면은 뭐 이걸 수입하는 업체신 건지 공식 이 미고랭 페이지를 운영하시는 분이 저한테 인스타 디엠을 보내주셨어요. 그러면서 방송을 잘 봤다고, 미고랭 먹으시는 거 잘 봤고 방송 잘 보고 있다고 하면서 저한테 갑자기 주소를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 왜 뭐 때문에 그러시냐고 이렇게 물어봤더니 하시는 말씀이 대단한 건 아니고 그냥 저희 회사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뭐 그냥 물건 좀 보내드리고 싶다고 해서 어 알겠습니다 하고 말씀드렸거든. 그랬더니 오늘 이 박스가 온 거예요. 뭐가 들었는지 자세히 못 봤는데 같이 보려고 제가 갖고 왔어요. 너무 감사하죠. 보시면 어머, 이거, 이거는 안 된가 봐. 안 돼. 이거 안 된가 봐. 안 돼. 어머, 미, 미고랭 안 돼. 어링님 항상 맛있는 거 먹더니 먹을 복이 있는 모양이런데. 아니 근데 미고랭 안 돼를 이렇게 써. <laughs> 라면이 그려져 있는 이건 제가 인도네시아를 혹시 갈 일이 있으면 요거를 하고 가면 인도네시아 오빠들이 저한테 예쁘다고 막 인도를 사-, 인도네시아를 사랑하는 게이라고 하면서 저한테 이제 막 이렇게 칭찬해 줄 것 같은 그런 느낌에 <laughs> 안 되네요. 어머, 안 돼. 이게 또 들어있었어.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어머, 또 마침 또 어부랑 같이 하라고 이렇게 두 개씩 보내주셨나봐. 이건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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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고랭 모자가 있네요. 어머, 미고랭 벙거지 모자가 있어요. 어머, <laughs> 저 벙거지 모자는 사실 한 번도 안 써보고 오늘 처음 써보거든요. 어머, 어떠세요? 벙거지 모자 좀 잘 어울리나요? <laughs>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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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미고랭 벙거지 모자 까야지. 어머, 어떡해. 이런 게 있네. 어머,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이건 뭐야? 어머, 벙거지 탐나네요. 어머, 어머, 그거 두 분이 감기하실 때 가리고 하세요. 그런데 미고랭을 딱 이제 눈에다가 이렇게 해놓고 미고랭을 먹고 싶다는 의지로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목베개인가 봐. 어머, 음, 어머, <laughs> 어머, 어머나, 피서 가야 될 것 같아. 어머, 어머나, 어머나, 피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어머, 다 두 개씩 보내주셨어. 이렇게 미고랭이 그려져 있는 <laughs> 미, 미고랭, 미고랭이 그, 누가 보면 미고랭 그 <laughs> 홍보대사인 줄 알겠어요. 저는 미고랭한테 받은 거는 지금 이거밖에 없습니다.
서비스님 만원 감사합니다.
<laughs> 그냥 말 그대로 미고랭을 한번 끓여 먹었는데 <laughs> 미고랭 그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그냥 저한테 선물을 보내주신 거니까 <laughs> 여러분 뭐 이렇게 거기서 뭐 돈 받은 거 없어요.
<laughs> 미고랭 짱이다 이러는데, 그니까 어머 여러분 미고랭 많이 사드세요. <laughs> 어머 미고랭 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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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지까지 보내주셨어. 어머 손편지야. 안녕하세요. 미고랭 제조사 인디푸드입니다. 저희 인도미 미고랭을 맛있게 드셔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저희 본사 마케팅팀에서 보내온 작은 선물을 감사한 마음을 담아 보내드립니다. 앞으로도 저희 인도미 미고랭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며 어링님의 먹방과 예쁜 사랑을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인도미 미고랭과 맛있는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이런데 손편지까지. 어머, 대박이다. 제가 뭐 그 인스타 디엠을 보내주셨길래 어머 저 오늘 이거 받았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제가 이거 언박싱 해야겠어요 그랬더니 어머 언박싱까지 어머 어링님 사랑합니다 이러면서 너무 막 뭐라 해야 되지, 너무 막 너무 착하시고 되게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시는 분이더라고요. 나 내일 미고랭 먹으러 갈 거야 이러는데 너무나도 진짜 감동적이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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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고랭 볼펜까지. 어머 I, hi, I from India. 어머 인도네시아인데 미고랭은? <laughs> 인도의 연예인이 되시는 거 아니겠죠? 그런데 어머 유튜브 미고랭 방금 쳐봤는데요. 어링님 덕에 관심이 생겨서 사 먹어야겠어요. 근데 맛있어요. 먹을만해요. 맛있거든요. 이게 매운맛이 있고 그냥 일반 맛인데 둘 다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볼펜도 보내주셨어. <laughs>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그리고 어머 이렇게 미고랭을 이렇게 실제로 미고랭 끓여 먹으라고 미고랭도 보내주셨어. 이렇게. 음. 어머 이건 뭐야? 이거 뭐죠? 이거 뭐지? 어, 모자도 미고랭에서 준 거예요? 맞아요. 이 모자도 미고랭에서 준 거예요. 미고랭이랑 막 써있어, 이, 이 모자에. <laughs> 미고랭 안 돼도 있어. 어머, 이것도 써, 이것도 쓰고 있어야겠다. <laughs> 어머, 미고랭은 진심이었다. 그런데, 어머, 이것까지 이렇게. 어, 이렇게. <laughs> 이게 뭐죠, 이게? 뭐 이게 두 개씩, 다 두 개씩 넣어주셨거든? 인도네시아 정부가 동성애자들 잡으러 회초리 때린 나라인데 미고랭에서는 매우 깨어있네요. <laughs> 예쁜 사랑을 하라는 말까지 이런데, 그니까. 어머, 그렇게 무서운 것이에요? 어머, 몰랐어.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어머, 유에스비! 어머! 어머, 유에스비까지 있어? 미고랭 유에스비? 어머, 나도 지우개인 줄 알았는데 유에스비예요. 어머, 너무 좋다. <laughs> 나, 나 왠지 인도네시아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아주 중요한 그 간첩 마냥 가가지고 이제 인도네시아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서 인도네시아의 국가 기밀을 여기다가 미고랭 유에스비에다 담아가지고 이렇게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지 않아? <laughs> 산업 스파이로 써.
어머, 저건 마음이 이뻐서라도 한번 사 먹어야겠어. 그쵸? 사실 이렇게 뭐 먹으면은 연락 오는 경우가 있긴 한데 이렇게 이렇게 손편지까지 써주시는 건 난 처음 봤어 진짜. 혹시 몰라, 알고 보면 인도네시아 초딩들이 다 갖고 있는 유에스비일 수도 있어. 그런데 또 그렇게 흔한 유에스비에다가 미고랭의 그 아주 맛있는 음식의 비법을 담아오는 거지. <laughs> 어, 선물 받은 거예요. 어머, 저런 레어템을 모두 소화하다니 보통이 아니야. <laughs> 미고랭이 딱 그려져 있어. 어, 어머, 그래가지고 라면도 이렇게 다섯 개를 보내주셨거든요. 어머, 한번 먹방을 한번 더 해야겠어. 어머, 엄청 많이도 보내주셨다. 이건 뭐야? 이거 뭐죠? 또 뭐가 들어있는데? 컵인가? 근데 컵인 것 같아. 컵이에요, 컵. 어머, 이렇게 미고랭 <laughs> 이렇게 미고랭 미고랭. 어머, 미고랭 모델인 것 마냥. 어머, 어머, 이 맛에 방송하시나 봐요. 어머, 그니까 너무 감사하다. 어머, 너무 감사해요. <laughs> 어머, 또 미고랭 또 모델인 것 마냥. 찰칵 찰칵. <laughs> 어머, 미고랭 모델인 것 마냥. 찰칵. <laughs> 어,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미고랭 관계자님. <laughs> 미고랭 한번 먹었다고 이렇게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예쁘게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혹시 미고랭 모델이 필요하시다면 저를 써주세요. <laughs>